삼길포에 도착. <laughs> 어. 그리고 여기 와, 삼길포. 음. 와, 이렇게 오다가 벌써 노을이 져버렸습니다. 띠로링. <laughs> 완전 의식. 따라라라라. 자, 고기, 고기, 줌. 자, 어때요? 엄청 맛있어 보이죠? 여러분, 아, 별로다 이거. 자, 여기 찍어주세요, 이렇게. 어, 별로다. 아, 진짜 맛있겠다. <laughs> 아, 진짜 맛있겠다. 여기 이거는 삼겹살이고 이거는 목살이에요. 자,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, 이거? 목살, 삼겹살. <laughs> 목살, 삼겹살.
고기가 잘못되고 있는 거 아니에요?
그리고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지금 친구네 그 총각네 정육점이라고 해서 거기 가서 산 건데 걔가 좀 이런 식으로 잘라줘서 그래요.
확실해요?
네, 얘가 이런 식으로 잘라줘서 여기는 안 익게 생기고 여기만 익게 생기고. 어? 맛있게 찍어주세요. <laughs> 오케이, 컷! 컷! 여기까지. 좋았어. <laughs> 찍었어? 야, 너 이상하게 찍고 있지 또. <laughs> 컷!
아, 타잖아.
큰일 났다.
<laughs>
<laughs> 큰일 났다. <laughs> 어, 됐네요. 오, 멋진 척 했어야 되는데. 아, 아직 뒤집으면 안 됐다. 아, 아직 뒤집으면 안 됐다.
허브솔트 없나?
아우, 괜찮았다, 이거.
아니, 다 타잖아.
어허, 오, 좋았어. 음, 음, 아?
이거 한 번만.
와, 이게 뭐죠?
배아예요?
<laughs> 대하유? 라라란따. 이것도 찍어야지 이제. 오, 아직 안 됐어 아무것도. 지우가 좋아하는 소세지도 해줘야지.
엄마 저기 달 좀 봐.
맞아, 완전 보름달이지. 야, 무슨 가리비가 목살만 하네.
이것도 이것도.
우! <laughs>
뭐 이런 거 보여, 이런 거 보여줘야 되는 게 이런 거?
스지탕. 스지.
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
<laughs> 오.
어.
짜자자자자자자.
우리 근데 많이 야하다.
이거 한참 끓여야 되지 않냐?
한참 끓여야 돼, 한 시간 끓여야 돼. 한번 먹어봐.
와. 음. 헉? 뭐야? 완전.
쫀득하지?
음. 완전
이 연골 부분.
신기하네.
어때요, 어때요?
두루루루뚜.
아니, 게임하면서 자꾸 막 욕, 욕지거리 하니까 내가 그게 아예.
두두두두두. <laughs> 자, 이번에 소고기.
아예 안 된다니까. 어쩔 수 없어. 아예, 아예, 아예 안 된다니까.
생으로 먹으려다가 실패.
내 거 단물 좀.
와우. 이게 한우인가요?
이거요?
네? <laughs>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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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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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.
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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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비. <laughs> 갑자기. 바보같이 한잔했어요. 속상한 마음 조금 달래려고. 나 이뻐요. 기분이 좋아요. 네가 없이는 난 하루도 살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난 여자가 있는데 자꾸 이러면 안 되는데 너만 보면 난 자꾸 마음이 흔들려 난 여자가 있는 게 자꾸만 우울해 같아. 너만 내 곁에 오면 난 그렇게 돼. 어떻게 어떻게. 와, 라면, 파송송, 새우까지. 우! 도련님이 까준 생새우.
국가생?
이야. 우와.
너무 별로다.
왜?
예.
왜 나는 무지개야?
진짜 별로.
뭐야 이게 지금 넣으면 안 된다니까.
졸리기 마라.
이게 뭐야? 수육국밥집. 아주 날씨가 좋습니다. 이번엔 투썸.
아, 잠깐만.
응. 아, 넌 안 찍을 건데.
너는 탈락.
<laughs> 내 건 키바나나.
기바.
나름 다이어트인 척. <laughs>
나다.
음.
새우는 담배.
<laughs> 투썸. 잘 놀다 갑니다.